얼마를 내가 목표를 채웠다, 달성했다 하는 것도 그거는 보람도 느끼, 느껴봐야지. 더 하고 싶은 사람도 들지. 오 번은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졌다. 그러면 전체는 서른여섯 가지다. 이거.
음,
이거는 저 앞에서 경우의 수 할 때도 했죠. 이때 일 번은 확률 분포를 구하여라 이러는데. 근데 X는 확률 변수 X를 뭐라 했노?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랬지. 어, 합이 X니까 이거는 저번에 했던 거랑 똑같은 표인데 기호 말고 앞에 저번에 쓴 것 중에서 이렇게 이렇게 바꾸면 돼. 이렇게. 합이 제일 작은 게 얼마고? 이 아이가 일, 일 나왔을 테니까. 그 다음에 이부터 뭐 나오노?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까지죠. 마지막에는 합, 합은 얼마?
일,
어떻게 나온다 돼? 제일 많은 게 칠이자. 이게 몇, 몇 가지고?
네, 여섯,
여섯 가지. 그 다음에 오, 사, 삼, 이, 일.
다섯, 사,
이것도 오, 사, 삼, 이, 일.
오, 사,
전체는 몇 가지고? 전체는 육, 육이 삼십육이니까 삼십육, 삼십육, 삼십육.
삼십,
전부 다 삼십육이다. 이게 일 번이지. 그때는 우리가 그냥 이렇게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 썼잖아. 가지 쓰면 경우의 수 적었잖아. 이거는 이제 피엑스 확률이니까 확률을 바꿔주면 된단 말이지. 이게 일 번 끝. 이 번은 이엑스의 평균을 구하려면 평균. 평균은 곱하면은 뭐 분모는 몽땅 삼십육. 분자 곱하면 되는 거. 이 곱하기 일, 삼 곱하기 이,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되겠죠.
육, 육,
그래가지고 칠 곱하기 육 적었다가 다시 팔 곱하기 오 나갈 거 아니야.
육,
그래가지고 십이 곱하기 일. 이 계산이 답이다 이 말이야. 그 다음에 분산. 분산은 브이엑스. 브이엑스는 삼십육 분의 제곱하고 곱해야 되니까 이 제곱 곱하기 일 더하기 삼 제곱 곱하기 이 더하기 사 제곱 곱하기 삼.
이,
이런 식으로 다 적어가지고 십이 제곱 곱하기 일 빼기 평균의 제곱을 빼주면 된다 이 말이야. 그렇지? 그 다음에 유제 칠 번. 칠 번은 여섯 개의 면에 유제 칠 번.
여섯 개의 면에 일, 이, 이, 삼, 삼, 삼 정육면체가 있다. 이게 적힌 정육면체. 정육면체. 이것을 동시에 던지는 시행에서 나오는 수의 합을 X. 이것도 합을 X. 이때 X의 평균과 표준 편차 구하라. 평균하고 표준 편차. 이엑스하고 시그마 X 이렇게 구하라 이 말이야. 그럼 이것도 뭐 하면 되노? 합이니까. 이것도 표 만드는 거지. X, 피엑스. 자, 합이. 이것을 두 개를 던진다 했잖아. 그러면은 이걸 똑같은 걸 두 번을 적어, 두 번을 적지 뭐. 이렇게 가지고. 그러면 일, 일 넣으면은 이, 일, 이 넣으면은 삼, 일, 삼 넣으면은 사, 맞지?
음,
이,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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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없네, 이, 삼. 그 다음에 삼, 이 있고 삼, 삼 없네, 삼, 삼. 이게 합이네. 합은 무조건 일이겠지 뭐.
네,
그래가지고 뭐하노? 그걸 가면 되지 뭐. 이렇게 여섯 가지잖아. 여섯 가지니까 삼십육 분의 삼십육 분의 삼십육 분의 삼십육 분의 삼십육 분의 이 되는 거 몇 가지? 일, 일. 그렇죠.
네,
삼 되는 거 몇 가지?
영,
일, 이, 일, 이, 이, 일, 이, 일 몇 가지? 네 가지.
영,
이렇게 계산하면 된다. 이런 완성했지?
네,
그럼 뭐냐면 또 아래 위로 곱하면은 평균, 제곱해서 곱하고 평균을 제곱을 빼주면은 분산.
제곱,
그러다가 루트 C 하니까 평균. 이렇게 하면 된다 말이지. 됐나? 자, 할 수 있겠지?
네.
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그 기본문제 하자.